제임스 매디슨의 등장으로 손매드 파트너십이 토트넘을 빛나게 합니다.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았던 손흥민과 해리 케인 듀오의 해체로 많은 팬들이 상실감을 느꼈고, 특히 토트넘 홋스퍼 서포터들 사이에서는 더욱 그랬습니다. 그러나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팀에 합류한 새로운 스타 제임스 매디슨이 이 공백을 메운 것으로 보입니다. 매디슨은 손흥민과 빠르게 돈독한 인연을 맺으며 그의 새로운 현장 파트너가 됐습니다. 손흥민과 매디슨의 조합은 큰 주목을 받았으며 두 사람의 효과적인 파트너십을 반영해 손매드라는 별명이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각각 한 골씩 넣으며 토트넘의 2-0 승리에 기여하며 프리미어리그 순위 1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매디슨은 토트넘 합류 이후 좋은 성적을 냈지만 홈경기에서는 골이 부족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손흥민의 도움으로 그의 첫 홈골이 됐습니다. 전반 36분 손흥민의 압박으로 경기 첫 골이 터졌고, 이어 루카스 모우라가 손흥민에게 패스를 전달하는 시퀀스가 이어졌습니다. 손흥민은 오른발 슈팅으로 특유의 임상적인 마무리를 선보이며 토트넘을 선두로 이끌었습니다. 매디슨은 경기 초반 1대1 기회를 잡았지만 풀럼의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그러나 매디슨이 빛을 발한 것은 54분 손흥민의 패스로 만들어진 기회를 침착하게 골로 연결해 두 번째 골을 터뜨린 것이었습니다. 이어진 축하 행사는 손흥민과 매디슨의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주며 함께 뛰는 진정한 기쁨을 보여주었습니다. 몇몇 언론 매체는 누가 이번 경기 최고의 선수라는 칭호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에 대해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을 선택한 사람도 있었고 매디슨을 선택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저명한 프리미어리그 방송사인 스카이 스포츠는 매디슨을 뛰어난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매디슨은 밝고 유쾌한 태도를 선보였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함께 축하의 순간을 나누며 두 사람의 끈끈한 동료애를 강조했습니다. 매디슨은 손흥민을 세계적인 선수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는 레스터시티 시절부터 손흥민의 재능을 관찰하고 존경해왔음을 강조하면서 손흥민과 같은 수준의 선수와 함께 플레이하게 된 것에 대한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매디슨의 말은 손흥민과 함께 현장을 공유하는 특권을 강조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대화는 또한 다트 축하 행사로 알려진 공동 축하 주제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이런 경쾌한 몸짓은 북런던 더비의 라이벌인 아스널 부카요 사카의 축하에 비유됐습니다.
농담은 다트를 더 잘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진행되었으며 매디슨은 사커의 다트 기술이 자신의 기술과 비슷하다고 장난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이번 비교는 두 선수의 선한 관계를 드러내며 인터뷰에 친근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이들의 파트너십이 계속 발전함에 따라 손흥민과 매디슨이 프리미어리그 단일 시즌 최다 득점 기록에 도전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달성하려면 그들은 이번 시즌에 이미 3골을 합작했기 때문에 추가로 11골을